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연트럴파크 상권으로 유명한 미로골목 매물을 준비했습니다. 이동인구가 많은 동교동 상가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물에 대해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설명란 홈페이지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 전화나 댓글, E-Mail로 문의 주셔도 친절 상담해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항상 좋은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화장실은 내부 남녀 혼용식에 주차는 구역의 특성상 불가합니다. 수도와 도시가스 설비가 되어 있는 건물에 엘리베이터 없는 전체 이 층 건물 중 일 층 전체를 사용하고, 서류상 일 층에 반지층은 다른 매장이 있어 반층 올라가는 일 층입니다. 서류상 전용면적 오십 점 육사 제곱미터, 약 열다섯 평형이고 내부 면적만을 측정했을 때 사십이 제곱미터, 약 십이 점 팔 평형 되는 크기에 부엌과 손님 테이블을 나누기 매우 좋은 구조입니다. 보증금 삼천만 원, 월세는 관리비를 포함하여 백팔십만 원으로 면적 대비 주변 시세에 평이한 수준이고, 권리금은 문의 주신 분들에 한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세요. 단자 높이는 가장 낮은 곳 기준 이 점 일 미터, 가장 높은 곳은 이 점 삼 미터로 낮은 편이지만 답답한 느낌은 없고 천장형 냉난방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추천 업종으로는 일반 음식점, 휴게 음식점, 제과점, 뷰티 관련 업종을 추천드리고 그 외 가능 업종은 문의 주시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연트럴파크 동교동 상가 매물 설명해드렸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매물 보유하고 있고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니 임대 매매 내놓으실 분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E-Mail로 문의 주시고 친절 상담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보내주세요.